자, 예문 보겠습니다. 예문 보면 좀 어려운 걸로 한번 볼게요. 자, 문장 잠깐 보면 구조 잠깐만 볼게. 여기 지금 보면 what's inside 보이죠? What's inside. 선생님, what 플러스 불문은 명사절이라고 했으니까 what's inside가 주어가 되고 그리고 뭐라고 이름이 명사절이고 그 다음에 matters는 중요하다라는 자동사다. matters는 중요하다라는 자동사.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when을 보면 when이 접속사고 뒤쪽에 완전 문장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만날 때가 가로가 되죠. 그러니까 뭐가 돼? 이름은 부사절이 되죠. 되겠니? 그럴 때 it that 강조 구문은 명사, 명사구, 명사절, 부사, 부사구, 부사절을 강조한다고 했으니까 가운데 쪽에 it is를 그냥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안쪽에다가 명사절을 한번 강조하고 싶다. 봐봐. 그러면 what's inside 안에다 그냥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뒤쪽에 that을 써. 그 다음에 뒤쪽에 matters를 쓰면 돼. 그리고 뒤쪽에 when절은 그냥 그대로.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면 졸라맨이 됐고 졸라맨이 what's inside that 이렇게 돼서 명사절을 강조한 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구조가 what's inside가 주어가 되고 뒤쪽에 있는 matters가 동사가 되는 거죠. 똑같은 구조야. 알겠니? 그래서 얘를 바로 명사절이 나왔을 때 불완전 문장까지 대입할 수 있는 거죠. 이해하겠니? 어. 하나만 더 볼게. 부사절을 만약에 when절 넣고 싶어요. 그러면 볼게. It is를 먼저 써. 어려운 것만 먼저 하는 거야. When people met. 이렇게 부사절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that을 썼어. 그럼 뒤쪽에 뭘 써야겠어? 주어를 쓰고 what's inside 그냥 그대로 그 다음에 matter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해하겠니? 그럴 때 잠깐 봐봐. 또 it is 졸라맨 그 다음에 뒤쪽에 when부터 어차피 여기까지 가로 필요 없는 애 부사절 부사절 강조한 거고 그 다음에 뒤쪽에 that 졸라맨 뒤쪽에 완전한 문장 이렇게 구조가 되는 거죠.
따라오겠니? 선생님 하고 싶은 말? 그래서 완전한 문장과 불완전 문장이 나올 수 있는 구조. 알겠지? 그래서 it that 강조 구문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 그럼 여기에서 문장에서 다시 한번 잠깐 선생님 이제 기호랑 같이 한번 표시해 보면 얘가 주어니까 주어 이렇게 쓰고 밑에 suggest가 동사니까 동사라고 쓰고 that절 선생님이 it that 강조 구문을 같이 넣어보자. It is 여기 졸라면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명사 형태 강조했네. The story니까 명사 형태인 명사 스토리 주어 강조했고 그 다음에 그 밑쪽에 in부터 히스토리까지 가로치는 거고 that 보면 that이 졸라매니까 또 졸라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여기 불완전 문장 확인하고 the nail까지 목적어라고 확인해가지고 구조 한번 보면 여기서부터 엄밀히 얘기해서 여기까지 일단. 그래서 해석을 넣어보면 이야기꾼 이 사람은 보여준다. 역사에서 이야기가 무엇을 제공한다는 것을 접속사 that까지 대입. 그죠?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 형태 나오는 거 확인해 보자. To 행. to부정사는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 역할을 하는 애들이거든. 그러니까 to부정사를 정의를 먼저 할게. 선생님 좀 마음이 자꾸 급하네. to부정사의 정의는 부정사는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이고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이야. 다시 한번 to부정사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았다라는 뜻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러면 무슨 역할을 하겠니? 명사 역할을 할 수 있고 명사에 해당하는 역할, 그 다음에 형용사에 해당하는 역할, 그 다음에 부사에 해당하는 역할 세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선생님이 to부정사를 다 강의하면 너무 많아지니까 나와 있는 구조 형태만 다시 한번 확인할게. 그래서 여기 구조 to부정사는 앞쪽에 to 뒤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하나 먼저. 얘 이름이 뭐라고? to 부정사. 부정사로 암기하면 되고 부정사를 바탕으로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 역할을 한다. 이 정도까지를 알아두면 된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봤을 때 이 형태 한번 볼게. 그럼 앞쪽에 명사 형태가 나오고 뒤쪽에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 어떤 구조인가 볼게. 명사를 수식해주는 구조거든. 꾸며주는 품사 선생님 뭐라고 그랬니? 형용사라고 했죠. 형용사의 용법이라고 하는 거고 해석은 일단 뭐뭐 할로 먼저 할게요. 그래서 여기 대입해 볼게. 사실을 걸을, 걸어놓을 이 정도로 하면 되고, 기호 쓸게. 기호는 가로 써서 꾸며주고, 알겠죠? 그래서 사실을 걸어놓을 직독직해 먼저 하고 넘어갈게. 밑으로 가겠습니다. 학생들은 역사적 사실을 기억한다. 그들이 이야기에 묶여져 있어요. 두 가지 정도 봐야겠네. when은 선생님 아까 접속사라고 했죠? when이 뭐라고 했어? 접속사라고 했어. 접속사 뒤에 무슨 문장 나온다? 완전 문장요. 완전 문장 나온다. 가로다 아니다? 가로요. 왜 가로친다? 필요 없으니까요. 필요 없으면 무슨 절이다? 부사절이요. 부사절은 뭐다? 필요 없어요. 완전 문장 어떻게? 가로 한번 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 when부터 어디까지? tied까지 가로고 뒤에 한번 볼게요. To, to 뒤에 스토리 하나 비교할까? to 부정사는 to 뒤에 동사 나오고 전치사는 to 뒤에 명사 형태 나오면 얘가 이름이 뭐냐면 전치사다. 뜻은 이야기에 정도로 에. 그 다음에 밑쪽에 보면 they are tied, 잠깐만. They are tied 하면 여기도 하나 더 만들게요. 주어 동사인데 비동사 나오고 비동사 뒤에 PP 형태 나왔을 때 이렇게 묶을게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수동태라는 말 쓸 거고, 수동태 한국말은 뭐뭐가 되다라는 개념으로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수동의 개념 완전 문장까지 확인. 오케이? 다시 주어 나오고 동사 형태 나오고 PP 형태. PP 형태가 품사가 형용사거든. 이따가 다시 한번 할 기회가 있긴 있을 거야. 형용사고 그러니까 보어로 보면 되겠지. 형용사 보어. 그래서 가로 쳤지. 학생들은 기억한다. 역사적 사실을 그들이 이야기에 묶여져 있을 때. 근데 최대한 투박하게 직독직해 하고 있습니다. 보고에 따르면 가로죠. <clears throat> 고등학교가 주어 여기 지역에 보통은 지역에 콤마가 이렇게 있으면 요쪽이 좁은 지역이고 요쪽이 넓은 지역입니다. 앞에 나온 게 좁은 지역, 뒤에 나온 애가 넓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좀 넓히라는 좀 넓! 좀 넓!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좀 넓! 자, 고등학교는 is 동사고 현재 가로 부사죠. 실험하고 있습니다. 동사구로 하나로 같이 잡고요. With a study 연구와 뭐의 발표에 뭐의 역사적인 자료에. 스토리텔러는 보여준다 자료를. 주어 보여준다 자료를. 어디에서? 극적인 배경에서. 극적인 배경에서 누구에게?
학생에게, 학생에게. 그리고 그룹 토론이 따라온다. 그리고 그룹 토론이 따라온다. 등위 접속사 개념으로 완전한 문장을 연결한 거야. 등위 접속사 다음에 한번 할 기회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라. 완전한 문장과 완전한 문장을 연결할 수 있다. 되겠니? 이렇게 해서 두 개 연결할 수 있으면 되고, 등위 접속사로. 자, 학생들은 주어, 동사, 장려된다, 보어, be p.p., 장려된다, be p.p. 장려된다, 더 깊게 읽게 두 가지 정도 나왔네요. 읽게, 목적보어 자리랑 further 하겠습니다. 읽게와 더 깊게. further 먼저 할까요? 어휘인데. 보자. far라는 애가 있어요. far는 거리와 정도에 따라서 나눠지고, 품사는 형용사 아니면은 부사입니다. 거리는 farther, farthest. 정도는 further, farthest. 어떻게 알면 farther는 가로로 알면 된다. 그래서 가로. 뜻은 더 먼. 얘는 뭘로? 세로, 세로, 세로. 얘는 뭘로? 더 깊은. 더 깊은으로 알면 돼. 그렇지? 그래서 학생들은 장려된다. 더 깊게 읽게, 읽게. 대조적으로 갈게요. 대조적으로 가로. 또 다른 그룹은, 학생들의 또 다른 그룹은 주어, of students 가로, is 동사, be p.p. 보어, 포함된다. 전통적인 조사 보고 기술하에서. in부터 techniques 가로. 연구는 보여준다. 주어, 동사. That 아까 접속사절 나왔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일단 쳐볼게요. 두 가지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구조 먼저 잡고 하겠습니다. material 주어, presented가 pp로 꾸며주는 개념이고, by부터 storytellers 가로, has 동사, much more interest 목적어가 되네요. 일단 여기까지요. 두 가지 정도 해야겠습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자, 분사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분사요. 분사는 약간 분무기 같은 거거든. 칙칙칙. 분무기 같이 분리되어서 나온 품사를 분사라는 말로 지칭하겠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다들 3단 변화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영어는 3단 변화로 이루어진다. 뭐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잠깐 보겠습니다. 플레이로 할까요? 플레이.
Played, played. 3단 변화를 했는데 생각하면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나실 수 있어요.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보자. 이 play가 있으면 얘는 현재 동사였어. 뭐라고? 현재 동사. Played 다음은 뭐야? 과거 동사다. 얘 뭐라고? 과거 동사. 세 번째 줄에 있는 played 보이죠? 이 played는 당연히 뭐겠어요? 당연히 PP 형태죠. 이 PP 형태의 이름을 봐. 과거 동사에서 분리되어서 나왔다. 과거 분사라는 이름을 씁니다. 다시 과거 동사에서 분리되어 나왔다. 과거 분사 이름 정확히 기억해라. 과거 분사. 과거 분사인데 과거 동사에서 분리해 나왔으니까 과거 분사라는 말을 쓰는데 얘는 어쩔 수 없는, 얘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외워야 되는 애야. 암기는 꼭 해달라고 그랬어, 선생님이. 그래서 과거 분사는 형용사고 수동의 개념이 있고, 형용사인데 수동의 개념이 있어. 그래서 뭐뭐 된이 된다. 그러면 현재 동사에서 분리되어 나온 품사가 있을까 없을까 라고 얘기했을 때 80% 정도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 제정신 아니지. 수업을 안 들었으니까 대답을 잘 못하는 거야. 당연히 듣는 애들은 어떻게 하겠어? 당연히 야, 과거 동사에서 분리되어 온 품사인 과거 분사가 나와서 있었잖아. 네. 그러면 현재 동사에서 나온 품사는 현재 분사가 있겠니 없겠니? 라고 질문했어. 그러면 당연히 있어요 라고 얘기해야지. 없어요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현재 분사 당연히 있죠. Play에 ing 형태 붙는 게 얘 이름 뭐라고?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무슨 개념이라고? 형용사의 개념. 무슨 개념? 수동의, 아니, 능동의 개념. 이 정도 두 가지로 정리할게요. 현재 분사의 개념요. 형용사 다시 한번 까먹으기 위해서 뭐 한다? 명사 수식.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명사가 나왔어. 뒤쪽에 과거 분사 나온다. 즉 PP 형태 나온다. 줄칠게요. 뒤쪽에 보통 부사구 나온다. 부사구 다시 헷갈리는 애들 위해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나온다. 가로친단다. 과거 분사가 명사를 꾸며준단다. 꾸며준단다. 해석 순서 1번, 2번, 3번. 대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명사 material, 명사.
Presented, ed, pp. 과거분사. 꾸며준다. 화살표. 뒤쪽에 부사구. 얘 이름 뭐라고? 접목. 이름 뭐? 부사구. 해석 뭐? 1번. 얘 2번. 3번. 해석 대입한다. 연구는 보여준다. 자료가. 근데 이야기꾼들에 의해서 보여진 자료가 어때? 괜찮지? 다시 이야기꾼들에 의해서 보여진 자료가, 다시 이야기꾼들에 의해서 보여진 자료가. 순서 부사구 1번, 과거분사 2번, 명사 3번. 이야기꾼들에 의해서 보여진 자료가 훨씬 더 많은 흥미를 가진다는 것을, 접속사 that. 그리고 개인적인 영향을 가진다는 것을 똑같이 해주면 좋다. 등위접속사 interest 동그라미 치기, and 세모, personal impact 동그라미 치기. 알겠지? 그래서 등위접속사로 연결되는 거고, than 한번 볼게. Than은 비교급. 비교급 돼 있는데 잠깐 볼게요. 비교급 설명 두 가지만 하자. 자, 한번 볼게. 일단은 비교급 강조부터. 비교급 강조는 한 중학교 2학년 개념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쉬운 건데 그냥 한번 들어봐. 보통 even, still, much, far, a lot, much. 이렇게 얘네들이 먼저 비교급 앞에 위치해. 뜻이 다 달라 보이죠? 근데 비교급 앞에 위치한다. 그럴 때 뜻은 딱 한 개야. 얘네들이 다 훨씬이라는 뜻으로 쓰인다. 무슨 뜻으로? 훨씬으로. 그래서 비교급을 강조하고 있다. 얘가 비교급 강조고, 외울 때 이 시팔로마를 기억하면 돼. 알겠죠? 이 시팔로마 욕한 건 아니야. 강조한 거지. 그쵸? 이 시팔로마, 이 시팔로마 라고 하면 돼. 이 시팔로마 하나 했고, 그 다음에 비교급 조심할 게 뭐냐면, 비교급에서 잠깐 선생님 설명할게. 앞에 비교급이 나와. 그리고 나서 비교급이 순서가 나오는데 than이 먼저 순서가 더 빨라. 무슨 말인가 봐. Than이 반드시 있으면 앞쪽에는 비교급이 나온다. 이렇게 외워야 돼. 다시 than이 있으면 앞에 문장에. 앞에 문장은 또 뭘로 해야 되기 때문에 왼쪽 문장에 비교급이 나온다. 이렇게 법칙으로. 무슨 말인가 대입한다 또. 여기 오른쪽에 보면 여기 than 보였죠? Than. 보이지? 그럼 어디에? More. 보여? 이렇게 짝을 이루어줘요. 알겠니? 짝을 이루어줘라. 알겠지? 짝을 이루어줘. 짝을 이루어줘라. 알겠니? 짝을 이루어주고 그 다음에 비교급 하나 더. 비교급에서 비교할 때 비교 대상을 that과 those로 그냥 이렇게 외울게. 그렇지. 그 다음 유의점 하나 더. 후치수식은 할 수 있다. 외우면 돼. 뭐 별거 없어 해도 외우는 걸로 갈게. 얘가 더 편해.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지금 보면 이제 여기 that 같은 경우가 지금 앞쪽에 있는 material이죠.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해가지고 material로 해서 that을 갖다가 이렇게 연결 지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연구는 보여준다. 그 보여지는 이야기꾼들에 의해서 보여지는 자료가 훨씬 더 많은 흥미와 개인적인 영향을 가진다는 것을 자료보다. 어떤 자료야? 전통적인 방법을 통해서 얻어진, 얻어진까지 치수식 얻어진 자료보다. 그 다음에 그래서 가로 한번 쳐주면 얘 이렇게 가로 쳐서 화살표 가로, 얘는 그냥 가로 따라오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다.